만화 개인 언덕 방어하기 일 점 이 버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저글링 무조건 깨죠. 다음 히드라, 뭐 스톰이죠? 솔직히 히드라 저글링 뭐 이런 피 백 이하 애들은 스톰이 약이야. 스톰 맞으면 아무것도 못해. 스톰이 진짜 사기야. 저글링 스물네 마리, 이거는 빠벳 있을 텐데, 그렇죠? 저글링 빠벳한테 안 되죠?
Yes, naturally. You got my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Turn up the heat.
Where does it hurt?
일로 온나? 비지엠 끄자. 히드라 스무 마리, 이것도 뭐 스톰 하나면은 해결되죠? 아, 스톰 세 방 쏠 수 있으니까 맞지? 맞아 맞아 맞아. 아니, 하나, 둘, 셋. 이것도 스톰이면 됩니다. 레이스도 종이 비행기라는 소리가 괜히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샤샷. 질런 여섯 마리. 이거는 아마 빠벳 입구 막기로 깨질 텐데. 메딕 앞에 두고 일렬로 오게 하면.
Yes, let's burn.
Where does it hurt? On my way.
Want to turn up the heat? You got it. Let's burn. Naturally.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You got my attention.
오,
Want to turn up the heat?
Did someone page me?
Fire it up.
그렇지, 이거지. 뜨끈뜨끈하제. 아컨 세 마리. 이거는 안전방으로 시민 두 개 써서 입구 막고 갑시다.
Need medical attention?
입구 막는 거는 먹히니까.
Right away. Stat! I'm on the job.
핑은 왜 자꾸 찍는겨? 다크템플러 시민 한 개만 사용해도 이깁니다. 아칸 쓰면 이길 것 같은데. 다크 두 개잖아. 이거 이렇게 하면 이기지.
이겼죠? 다음, 아, 이거 시-, 나간 사람 시민 좀 없애주지. 질럿 열네 마리. 이거 아까 빠벳으로 잡는 것처럼 하면 될 듯? 아, 메딕 full, full로 나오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Good.
Fire it up.
Did someone page me?
You got my attention.
뚜루뚜뚜뚜루뚜뚜뚜.
Slamming. Let's burn.
좋아.
Fire it up. Slamming. Naturally. You got my attention. Wanna turn up the heat?
고!
Need medical attention?
Attention.
오, 두 대씩 막는다, 얘. 오, 된다. 어, 자. 오, 스팀팩 nice. 아찌레스. 마린 열네 마리. 이건 뭐 storm이죠? 볼 것도 없이 storm. 오, 여기 들어갈 뻔. Storm. Marine은 storm이 딱이야. 빠베 스무 마리. 이것도 Storm? Storm에 악하나자. 혹시 몰라. 불안하죠? 아, 근데 이거 storm만 잘하면 무조건인데, 이거. 아, 이거 storm 하나만 해도 됐겠다. 아, 괜히 두 군데서 시민 두 개 써버렸네. Dragoon 아홉 마리. 구드라면은 히드라 여덟 마리 언덕으로 싸우면 이기긴 하는데, 아, 자신이 없네. 이분 졌네? 아, 나갔구나. 이분 나랑 똑같다. 이분 나랑 똑같은 생각하고 있죠? 아, 히드라 두 개 썼어요, 결국. 언덕드라는 가능해. 나도 두 개 쓰자, 안전하게. 상대방 히드라, 아, 히드라래. 언덕이면, 아, 이거 안 해도 됐겠다. 두 개 하나 써, 하나 썼으면 됐을까? 이것도 길막. 근데 하나로 길막 되나? 이게 하나로 길막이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잘 모르는데.
잠깐만. 어? 마린이 살짝 지나갈 정도면 여기 울트라 못 지나다니겠지? 되겠지? 이거 안 되면 망하는데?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되겠지. 제발 이 사이로 오지 마라. 제발! Nice! 됐다. 먹혔다. 시민 하나 keep. 가디언 히드라리스크. 이거는 스톰의 아칸이면 될 듯.
I long for combat. State thy bidding. You think as I do.
아, 스톰 너무 사기인데? 야, 이거 스톰 하나만 했어도 됐겠다. 브루들링. 빠벳 갑시다. 스톰 해도 되고 빠벳 해도 되긴 한데 빠벳이 낫지. 피 작은 애들은 빠벳이 짭이야. 근거리인데 피가 작다? 빠벳이지. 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화끈합니다. 이 맛에 빠벳 쓰지. 골리앗 스물네 마리. 히드라 하나랑 스톰이면 깰 듯. 어, 뭐야? 뭐해? 아! 씨발. 시민 네 개 들어갔네? 아, 씨. 나 하나만 한 줄 알았는데. 어, 근데 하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골리앗한테 조털리네? 아, 너무 많이 뽑았다. 아, 씨. <laughs> 아, 그지 같네. 이건 뭐, 턴 밀어전, 먼저 선방 칠라나, 쟤네들이? 아, 진짜 멍청. 바보같이 했네. 아, 나. 아, 진짜. 아, 진짜. 개 멍청하게 했네, 진짜. 아, 열받네. 이것도 왜 이렇게 많이 뽑았지, 나? 뮤탈, 히드라. 아, 씨, 미치겠네, 진짜. 아, 왜? 아, 나 분명히 하나만 넣은 것 같았는데. 아, 미치. 아, 나 진짜 미쳤나봐. 아, 왜, 왜 그렇게 했지? 혹시 모르니까 악하네. 불안해.
갈 필요가 없었네. 울트라 세 마리. 이것도 아까, 아, 나 미치, 아, 시민 날린 거 미치겠네. 아, 지금 병신같이 가지고 진짜.
Need medical attention? Stat! Right away.
아까 이거였나?
Go, go, go. Outstanding.
맞네요. 마린 이쪽으로 못 나가고.
Did someone page me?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 진짜. 아, 시민 세 마리 빨려 들어간 거. 아, 나 분명히 하나 클릭하고 넣은 것 같은데 드래그 돼 있었나 보네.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아, 시민 내가 잘 보고 있었는데. 발업 질럿, 사업 드라군. 아, 이거는, 아, 발질의 사드? 아칸에 탱크 두 개, 세 개. 일 위 하면 될 듯? 이게 탱크가 워낙 좋은 유닛이라. 고! 아우, 달달해요. 통. 아, 나 시민 진짜 날린 거 미쳐버리겠네. 벌처 열네 마리. 이거 언덕 히드라 여덟 마리면 이기지 않을까? 이길 듯? 이거면? 이기죠? 올라와. 아, 진짜. 아, 아까, 아까 그, 히드라 계속 뽑힐 때 그, 뭐지 싶은 그 멘붕. 감캐 다섯 마리. 어? 이거는, 감캐면은 그거잖아. 뭐더라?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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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사라. 이것도 그냥 안전하게 두 개로 맞고 합시다.
Where does it hurt? Right away.
아, 씨.
On my way.
아, 아까 진짜 그 병신같이 해가지고 진짜.
I'm on the job.
아, 왜 그리 했지, 나.
Right away. Did someone page me?
아, 왜 그리 했을까? 어, 우, 수험도 있었어? 아, 수험 있네요.
아, 아까워 미치겠네. 발업, 사업, 히드라리스크 오십 마리. 발업과 사업이 된 히드라리스크가 오십 마리라네요. 이거면 깨지 않을까. 그럼 여섯 방이면은 한 방당 거의 여덟 마리씩 잡나 치면은, 아니 아니 아니, 거의 다 얼추 잡히는 유-, 양인데. 일단 한 방, 둘, 셋. 아, 역시 스톰은, 역시 스톰은, 아, 히드라 안 뽑아도 됐겠다. 사드, 사업 드라군 사십 마리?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세 개짜리 써서 swarm 가져가는 게 낫겠죠? 탱크 두 개랑 storm 가져가면 사십 마리는 못 잡을 것 같아. 안전하게 swarm 갑시다. 얘네는 영탱이구나. 아, 좋은데? 개별 생산 실화야? Swarm, 어, swarm 두 방에, 스-, 어, storm까지 주는구나. Reaver Zealot swarm이 아니네. 야, 이거 너무 사기인데? 원거리 나오면 이거 보면 그냥 오십 마리가 녹아버리네, 그냥. 이거 swarm 한 방 더 칠 필요도 없겠다. 한 방으로 해결되네, 사십 마리가. Templar, Wraith, Guardian. Templar, Wraith, Guardian이면은, 아, 솔직히 Wraith Guardian storm으로 다 되거든요? 세 개 쓰고 storm 하나, 아, storm 있잖아. 네 개. 아, 똑같네? 아, 잠깐만, swarm 버리, 가지 말고, 차라리, 하나, 둘. 이렇게 해도 깰 것 같은데? 아, 스톰, 아, 스-, storm 하나만 더 하자. 이래도 깰 것 같은데. 어? 아, 깨요, 깨요. 그렇지. 캐리어 아비터. 아까 이것도 swarm인데, 무조건. 캐, 센 캐리어 일곱 마리를 swarm 없이 못 버티죠? 이거랑 히드라 하나 갑시다.
어, 인터, interceptor 터지네, 이거 뭐야. 얘네 얼리나 설마? 뭐야. 아, 이거 plague 그냥 쓰자. 갑시다. 아, 근데 시민 그렇게 날렸는데도 아직까지는 괜찮네? 사드에 아칸 다섯 마리. 이것도 쉬운 게 입구 맞고, 이거 세 개만 쓰면 될 것 같은데? 사템으로 입구 맞고 그냥 하면 될 듯? 어, 되겠다. 이거 하나로만 입구 막아도 되겠다. 뒤에 리버 두고. 아, 때리는 게 없나? 히드라 하나 할까? 아, 근데 리버에 어그로 끌리지 않을까? 해보자, 이렇게. 어? 어? 씨발? 씨발. 어, 된다! 와! 센데? 스카웃 가디언. 아, 근데 이거 swarm이 너무 사기다. 이것도 swarm 가면 이기잖아. 그죠? 깼는데, 나도? 아, 일, 이, 나도 이번 라운드 swarm으로 깨고 다음 라운드 swarm으로 깨면 끝나겠다. 쉽다. 끝!